어머니 조카가 어? 어머니한테 얘기도 없이 한마디 말도 없이 이래 일억을 자기 통장으로 받았습니다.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?
지금 내 나와야지.
지가 내놔야지. 예. 그렇죠. 어머니한테 얘기도 안 했죠.
내가 뭐 누구냐. 엄마 이 사람이 나한테 안 빠지거든.
예.
그래, 챙기고 있거든.
예.
근데 너 온 줄 아나. 나. 조카가 왔으면 나왔다, 이마, 이마 보면 막 그냥 그만 되고, 내가 뭐 세보다 통장을 가지고 이라, 나 한번 보자. 가도 안 가져왔어.
음. 그래, 이거를 본 적도 없네요, 어머니.
나쁜 놈 돼.
음, 받는 줄도 몰랐고, 받았다고 얘기도 안 하고,
음. 얘기도 안 했어. 나보고 얘기할까. 이쪽을 받았으니까 내가 받았으니까 챙기고 있을게요. 그든지.
음,
지금 말을 해야 될까, 이가.
음,
그러니까 내가 돈을 받아가 있다, 가 있다, 있었으면 안 했어, 나보고.
음, 음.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네, 어머니는.
나 모르고 있지.
예, 그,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, 어머니?
어떻게 답을 돌려줘.
답을 돌려줘야지.
응.
어, 예, 알겠습니다. 예.
내가 뭐, 자기 뭐, 뭐, 나만 자꾸 욕, 욕 들키고. 그리고 내 몸띠도 가고 내 이제 보면 무슨 돈인데, 그 돈이.
그러니까 어떤 돈인데 이 돈은 그 돈을 받아. 응? 돈이 받아서 될 돈이 있고 안 될 돈이 있고. 어머니한테 말도 없이.
언젠가 하면, 뭐, 돈 받았다 돈 안 하고. 왜, 왜, 뭐, 야, 우리, 그, 그 돈, 그래. 이를 받아놓는 거. 단, 어, 나는 오만 원 받아놨는 거. 내가 이렇게 먹고 안 받는데. 가서 당장에 나보고 왜 좀 다더만은. 대체주나. 다 뜯어놔.
내 사람 본 것도 그렇고.
마음 아프게 죄송해요, 어머니. 걱, 걱정하지 마세요, 어머니.
말이야.
제가 잘 정리할게요. 음, 걱정하지 마세요.
합의를 받으면 내보고 와서 자기만 그러는 배신 합의를 받습니다. 그런 얘기를 돈을 받았습니다. 만나야 될까, 원론전은 이제 못 지켜라. 참, 이럴 때 간 찬다, 아닌가, 이런 나가 막. 내 가는 내가 막, 정말. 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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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엄마, 어머니, 어머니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잘 정리할게요. 걱정하지 마시고, 어머니. 예? 걱정하지 마세요, 어머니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이 상처가 크다. 믿는, 믿는 독자 같은
죄송해요, 어머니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음, 죄송해요.
해, 이럴 때 나는 공부를 하면서 듣고,
음.
다 편집을 때가.
음. 제가 돌려주도록 할게요, 어머니. 음, 걱정하지 마세요. 응?